안녕하세요. 트레이더 연화입니다. 오늘은 비트코인 선물거래 모의 투자를 하는 방법에 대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. 선물거래는 노력과 경험이 곧 실력이 됩니다. 하지만 노력에는 항상 실패가 따르기도 하는데요. 선물거래를 하는 사람들은 강제청산을 한 번쯤은 필연적으로 겪게 됩니다. 저도 리딩방 이후로 암호화폐를 투자하면서 수많은 강제청산을 경험해 봤는데요. 매도 먼저 마는 게 더 낫다는 말이 있듯이 실제 돈이 들어가기 전 미리 시험하는 것도 괜찮은 방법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 이렇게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. 거래소 가입을 했다고 하더라도 기능과 선물거래에 대한 이해가 없다면 거의 99%는 손실을 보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모의 투자에 대한 내용을 준비했고 이를 통해 암호화폐 선물거래를 경험하는 계기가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무한으로 시드가 충전되기 때문에 실제 돈이 들어가지 않고 매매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. 오늘 모의 투자를 경험할 거래소는 비트겟 거래소입니다. 마찬가지로 공매수, 공매도, 즉 롱과 숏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. 가입 방법은 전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해외 거래소는 한글을 지원하지 않기 때문에 가입 후 모의 투자로 가는 방법은 빨간색 네모를 따라와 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네모를 따라 들어오시면 테더가 충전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청산이 되더라도 아래 입금에서 3일에 한 번씩 1000테더를 충전해 주기 때문에 연습하기엔 좋을 것 같습니다. 시장 흐름, 가격, 보조지표의 계산값, 펀딩비, 수수료 등 모두 실제 선물거래와 동일하게 적용되기 때문에 부담없이 경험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거래를 시작하는 방법은 총 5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, 첫 번째, 적절한 비중을 설정하고 레버리지를 설정해 줍니다. 두 번째, 지정가 혹은 시장가로 주문을 입력해 줍니다. 세 번째, take profit과 stop loss를 설정하고 청산을 대비합니다. 네 번째, 진입 전 롱 혹은 숏을 통해 포지션을 진입합니다. 다섯 번째는 시장가 혹은 지정가로 청산하고 결과를 확인합니다. 지정가로 걸어두게 되면 하단 오픈 오더에서 확인 가능하고 매수가 되었으면 포지션에서 확인 가능합니다. 또한 거래 후 내역은 포지션 히스토리에서 확인 가능합니다. 매매에 대한 방법은 이렇게 간략하게 소개를 했습니다. 단, 여기서 알아두셔야 할 점은 저는 사실 모의 투자를 그렇게 권장하지는 않습니다. 실제 돈이 아니기 때문에 조금 덜 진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여유가 되신다면 실제 테더로 하는 것이 좋겠지만 실제 돈이 난 자신이 없고 여러가지 방법을 시험해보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모의 투자가 좋은 대안이 될 것 같습니다.
매일 비트코인 관점과 알트코인에 대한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아래 카페 혹은 블로그를 방문해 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궁금하신 점이나 매매를 하는 방법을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아래 설명란 링크를 통해 저에게 질문 주시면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지금까지 연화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